산 넘어 남촌에는 누가 살네. 오늘은 산 넘어 남촌을 간 게 아니고요. 여기 인천에 있는 남촌 농산물 도매시장을 와봤습니다. 여기는 항상 오면은 이때쯤 되면은 물고추가 엄청 많이 쏟아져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곳은 물고추 시세가 어떻게 되나 궁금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고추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차 와봤으니까 같이 한번 돌아보실까요? 무엇이 있는지 한번 가보시죠. <laughs> 이거는 오이가 얼마예요?
28,000.
50개에 28,000원.
이거는 안 매운, 아예 안 매운 거
저기 3층에 파는 건 없어.
이곳에는 전국 농품 고추가 다 옵니다. 연천, 충주, 고창 또 여러 군데가 있대요. 일단은 이렇게 많은 고추들이 있으니까 한번 고추 시세 구경해 보세요.
그냥 딴 사람 보내주게.
이거 사, 이거.
이거요?
응.
이건 얼마야?
이건 두 짝 있거든.
응.
68,000원이고 요거는 녹익은 거, 요런 거.
응. 아, 녹익은 거. 그래, 빨리 말랐지.
이런 거는 말리기 쉬운 거.
예.
요런 거는 72,000원. 유튜버 <laughs> 시장.
이거 어떻게 할래?
응.
20kg예요.
어떤 거 살래?
재혼한 뭐.
요건
그러니까 다른 데 안 가고 그래서 다른 데 못 믿겠어.
농익은 것은
6만 원짜리 팔아서 지금 저거 아침 내내 2시간은 굽는 거야.
72,000원.
그래서 내 버렸는데도 저렇게 나와가지고 갖고 와서 말리잖아.
근데 그럼 여기 이거 사갖고 가자.
그러니까 우리는 못 믿겠어.
저런 거 사면 안 돼.
그래서
그러면 속도 막 파내고 막 골라내고 막 이런 거 가져가면은 정말
그치.
아이고,
속상하지. 키로수 제대로 안 나와. 응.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그러니까. 근데 간 애들은 그러니까 그거 감안해야 돼. 이런
예.
아, 여기는 안에까지 다 좋다.
거는 아예 안 나와. 응.
이건 얼마예요?
근데 68,000원. 네.
아, 20kg에
네. 그리고
이거 조선고추 맞나 보다.
싸요, 싸.
이게 진미고추.
응?
그리고 요런 양은 지금 하나
그러면
청양고추는 9만원,
남았나 봐.
10kg 저
20kg에.
10kg, 20kg.
괜찮죠?
네, 두 개야.
응.
20kg에 6만원. 요거는 10kg에 3만원짜리네.
유튜브예요?
야, 예.
예?
<laughs>
유튜브들이 요즘 많이 오네.
예, 왜 그러냐면 홍보가 많이 돼요, 이게.
올려줘요, 빨리. 다 찍어서.
얼마예요, 이거는?
이런 거 지금 6만원.
6만원. 야, 엄청 싸네, 오늘.
6만원. 예, 엄청 싸. 예, 제일 비싼 게 65,000원.
예, 제일 비싼 게 6만 5천.
65,000원.
9만원.
20kg.
야, 이거 15만원까지 했어요, 어제 포천장에는.
11만원 나왔어. 요거 9만원.
우리는 전국을 다 다니기 때문에, 예.
10kg짜리는 32,000원.
10kg짜리는 32,000원.
좋잖아요, 물론.
얘는 태양초, 태양초.
건고추는 예, 요게 6kg에 10근에 16만원짜리.
태양초고 요거 건고추는 14만 원.
아, 요거는 14만원.
태양초는 제일 좋은 거라 그러더라고요.
예, 요거는 태양초는 16만.
요건 태양초. 얘는 건조한 건 14만 원.
예, 요거는 건조된 거는 14만원이래요.
10근 6kg.
예. 이 고추는 얼마예요? 6kg에 18만원. 20kg에 6만원.
6만 원.
청양은 얼마예요?
9만 원, 10만 원.
아, 9만원, 10만원.
저쪽 거는 10만 원.
20kg에 10만원이에요. 10만원. 요거는 6만원, 20kg, 10kg는 3만원입니다. 고추가 10kg 한 박스는 3만원. 요거는 20kg 6만 5천원. 요거는 3만원. 요게 한 박스에, 이게 한 박스 얼마예요? 8만원요? 몇 개예요? 100개? 아, 100개가 8만원. 요거는 12,000원 50개에. 호박이 여기 조금 맛이 갔는데 5,000원 한 박스에. 식당 같은 데서 가져가서 써놔 되겠네. 이거는 고추가 얼마예요?
7만 원.
얼마?
담양거 7만 원.
7만원. 어디 거요?
담양이요.
담양 거.
제일 좋은 거.
제일 좋은 거. 담양 거가 7만원입니다. 20kg 한 박스 7만원. 20kg 한 박스 7만원입니다. 7만원이요. 야, 고추가 무지 많네. 여기는 6만원에서 7만원 선입니다. 오늘 고추 시세. 요거는 얼마예요? 예. 얼마? 10kg에 5만원? 아, 청양고추는 20kg에 10만원. 이건 얼마예요?
저는 손님이에요.
아, <laughs>
이모 3개 달래? 그냥 저거 3개 주고 내가 5개 하고.
얼마에 사셨어요?
68,000원이요. 아니 이거 68,000원, 이거 70,000원. 75,000원? 75,000원? 나 오늘 왜 자꾸
여기는 20kg에 75,000원입니다.
충주 75,000원. 113번으로 오시래요. 이렇게 실어놨어요. 75,000원짜리입니다. 와, 오늘도 여기 물고추가 많이 나왔네. 엄청 많이 나왔네. 요건 얼마예요? 10kg예요? 6만원, 10kg. 여기는 10kg에 6만원. 근데 이게 20kg죠? 20kg. 20kg 6만원? 20kg에 6만원. 물고추로 유명한 전국에서 다 들어오나 봐요. 여기 남촌 농산물 도매시장입니다. 여기가.
싼 거야. 4짝 75,000원짜리.
청양도 엄청 많아요. 이건 얼마예요?
그 6만 원 가져가세요.
아, 20kg에 6만원.
3개 남았어요. 100개 필요하세요.
고추가 이건 얼마예요?
7만 5천.
75,000원, 20kg에
예, 단양
단양거
7만 원.
7만원, 75,000원. 이 청양고추는 얼마예요? 요거요.
앞에 거는 10만 원, 이건 8만 원.
아, 요 20kg죠?
예, 예, 요거 10kg짜리는 35,000원. 그래서 요게 제일 싸지. 요 고금청이야.
요거는요?
요거 65,000원씩. 오늘 장사가 안 돼. 딱 보니까.
65,000원씩.
그래갖고 그냥 막 그냥 따버리는 거야.
오늘 빨리빨리 와서 사가야 되겠구나. 고추가 요건 얼마예요?
6만 원 8천 원.
68,000원.
좋잖아?
좋네요.
어, 엄청 좋네.
청양은 얼마예요?
청양 9만 원인데 9만 원에서 10만 원까지.
아, 여기는 엄청 싸네. 오늘이 싼 건가? 이게 말란 고추는 얼마예요?
빨간 고추 18만 원짜리도 있고
그러니까 600g 10건에.
600g, 6kg. 예, 꼭지 따서 600g이면 진짜 좋은 거예요.
그러네요.
21만 원짜리도 있고 그래.
고추가 오늘도 많이 나왔네. 이제 막바지니까 빨리빨리 많이들 사가세요. 감자도 이렇게 한 박스에 11,000원씩 10kg짜리가. 파실 감자, 강원도 수미 핵감자인데 요거는 한 박스에 4,000원씩 하네요. 요거는 한 박스 8,000원짜리. 고추들도 많이 나왔네. 고추가 여기는 다 20kg씩인데 20kg에 6만원짜리도 있고 75,000원짜리도 있고.
이건 얼마짜리예요?
물어보세요.
65,000원 있고 또 얼마짜리 있고 또
이거 얼마인고 물어보네요.
고추요? 이거 7만 원.
어떤 거요?
제천 거 이거. 좋은 거. 저 끝에 거 한 짝 남은 거는 6만 2천 원.
고추는 얼마라고요?
그건 17만 5천 원, 뒤에 건 16만 5천 원.
고구마가 요런 게 10,000원씩, 10,000원씩.
<laughs> 10,000원씩.
요거는 5,000원, 6,000원 감자.
드려요?
고추가 오늘 많이 나왔어요. 여기도. 깻잎, 상추, 꽈리고추, 비트도 한 개 1,000원씩. 애호박, 백오이, 단호박이 한 개에 2,000원씩. 양파는 15,000원 한 자루에.
어떤 거? 500g에?
여기는 정말 쌉니다. 여기 내가 시장 다 다녀보는데 여기가 엄청 싼 것 같아요. 많게 작게 여기는 엄청 고추가 많습니다. 홍고추가. 고추도 2,000원, 저거는 3,000원, 2,000원. 분갈이가 한 단에 3,000원, 삼대추가 한 바구니 5,000원. 오이가 이건 얼마예요?
그거 28,000원.
50개에?
네. 그게 좀 싼 거예요, 언니. 그럼 56,000원밖에 안 되잖아, 100개.
얼마예요?
8,000원.
한 단에?
저기서 10,000원 달래.
이건 한 상자에 25,000원. 깻잎도 한 상자에 3만원, 15,000원.
요거는 얼마예요?
엄마 게 35,000원이에요.
10kg에 3만 원.
강원도 건데요. 물론 것도 없고 진짜 좋아요. 지금
이거는 고추가 얼마예요?
6만 8천 원이요.
20kg에? 2만.
이거는 물건 좋은 거예요, 엄마.
요거는 10근에 6kg에 16,000원이네. 여기도 이제 마른 고추도 많이 나왔네요.
안녕하세요. 2023년 8월 16일 수요일, 오늘은 인천 남촌 농산물 도매시장에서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